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심순덕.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하루 종일 밭에서 죽어라 힘들게 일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찬밥 한 더미로 대충 부뚜막에 앉아 점심을 때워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한겨울 냇물에서 맨손으로 빨래를 방망이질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배부르다 생각 없다 식구들 다 먹이고 굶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발 뒤꿈치 다 해져 이불이 소리를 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손톱이 깎을 수조차 없이 닳고 문드러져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아버지가 화내고 자식들이 속썩여도 전혀 끄떡없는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외할머니 보고 싶다. 외할머니 보고 싶다. 그것이 그냥 넋두린 줄만.
한밤중 자다 깨어 방구석에서 한없이 소리죽여 울던 엄마를 본 후론
아, 엄마는 그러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엄마는 그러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늙어가는 길. 석당 윤석구. 처음 가는 길입니다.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길입니다.
무엇 하나 처음 아닌 길은 없었지만 늙어가는 이 길은 뭔가 마음도 같지 않고 방향 감각도 매우 서툴기만 합니다.
가면서도 이 길이 맞는지 어리둥절할 때가 많습니다.
때론 두렵고 불안한 마음에 멍하니 창밖만 바라보곤 합니다.
시리도록 외로울 때도 있고 아리도록 그리울 때도 있습니다.
어릴 적 처음 길은 호기심과 희망이 있었고
젊어서의 처음 길은 설레임으로 무서울 게 없었는데
처음 늙어가는 이 길은 너무 어렵습니다.
언제부터인가 지팡이가 절실하고 애틋한 친구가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그래도 가다 보면 혹시나 가슴 뛰는 일이 없을까 하여 노역인 줄 알면서도 두리번 두리번 찾아봅니다.
앞길이 뒷길보다 짧다는 걸 알기에 한 발 한 발 더디게 걸으면서 생각합니다.
아쉬워도 발자국 뒤에 새겨지는 뒷모습만은 노을처럼 아름답기를 소망하면서 황혼길을 천천히 걸어갑니다.
꽃보다 곱다는 단풍처럼 해돋이 못지않는 저녁 노을처럼 아름답게 아름답게 걸어가고 싶습니다.
꽃보다 곱다는 단풍처럼
해돋이 못지않는 저녁 노을처럼
아름답게 아름답게 걸어가고 싶습니다.
차렷.